예, 안녕하십니까. 한중 정상회담이 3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. 그래서 2019년도 20, 21, 22, 3년 만에 일어났고요. 다들 뭐 아시겠지만은 뭐 사드 배치나 한한령이 지속이 된 가운데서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우호적으로 마무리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뭐 정확한 내용들은 뭐 파악을 해봐야겠지만은 어쨌든 이렇게 되면은 이것처럼 이제 과거에 한중 정상회담의 수혜주 등으로 인해서 여러 테마들이 생깁니다. 그것들 좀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화장품주죠. 그래서 화장품주는 뭐 한국화장품, 토니모리, 뭐 코스맥스, 한국콜마, LG생활건강 이렇게 있고요. 과거에도 이제 항공주도 같이 면세점, 항공, 그 다음에 화장품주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카지노도 그렇고요. 그래서 뭐 강원랜드나 파라다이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크게는 화장품, 면세점, 카지노 이렇게 보면 되는데, 추가적으로 좀 반등을 줄 수 있는 것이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체크를 해놓은 현대자동차, 그 다음에 현대차, 기아, 현대모비스, 호텔신라, 그 다음에 화장품 관련 종목들 이렇게 지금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여기서 플러스 이제 LG생활건강이 있죠. LG생건 여기 있는데, 궁극적으로 여기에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실질적으로 코로나 그리고 중국에 대한 직격탄을 맞은 것은 사실은 화장품주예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내일 뭐 화장품주가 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면세업. 그래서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. 항공이나 뭐 이런 것보다는 화장품이랑 면세입니다. 면세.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, 보세요. 보면은 이런 게 이제 올라갈 때도 있고 이제 안 올라갈 때도 있어요. 그러니까는 이거는 이제 귀에 걸면 귀걸이, 코에 걸면 코걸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뭐 시초가에 빠르게 대응하지 않으면은 이거는 뭐 장기적으로 끌고 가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좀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오늘 영상을 왜 올렸냐면 제가 리뷰를 올리는 종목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LG생활건강이 있죠. 그죠? 이런 게 있는데 지금 거래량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런데 만약에 이 한중 정상회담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만약에 대량 거래가 실리면서 급등하게 되면요, 단기적으로 수량을 좀 그때부터 줄여볼 만한 그런 위치까지는 와 있습니다. 물론 본전을 찾으실 분은 좀 오래 있지만은 그래도 내가 또 떨어졌을 때 수량 늘리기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보시면은 아모레퍼시픽이나 LG생활건강이나 이런 거 보면은 단기간에 올라간 것이 30% 넘게 올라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모레를 보겠습니다.
이것도 지금 단기적으로 상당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한 번 더 슈팅이 나왔을 때는 제 생각에는 단기적 그때부터 단기 매도에 분할 매도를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보수적인 좀 생각을 좀 해봅니다. 호텔신라도 보시면은 이것도 보시면은 단기적인 급등이 여기서부터 보시면은 한 20% 가까이 됐단 말이에요. 여기서 한번 슈팅 나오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모아가는 그런 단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대량 거래 이후에 주가의 움직임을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뭐 한중 정상회담에 대한 수혜주는 거의 뭐 정상회담 할 때마다 일어났고, 그게 어떤 대세의 상승이나 어떤 큰 테마를 일으키면서 올라가는 것보다는 잠깐 반짝이었다. 하지만은 최근에 중국 대비 피해를 본, 진짜 실질적으로 매출에 타격을 본 회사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인한 공매도의 눌림세, 그 공매도의 눌림세를 이겨낼 수 있는 어떤 하나의 이슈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 감안했을 때는 화장품주와 면세업 요것들을 반드시 좀 체크하시면서 가시는 것이 어떤가 생각이 듭니다. 카지노는 좀 솔직히 저는 모르겠어요. 그거는 좀 그렇고, 면세점, 그래서 신세계, 뭐 현대산업, 호텔신라 이렇게 있죠. 이런 거랑 이제 한국콜마, LG생활건강, 아모레퍼시픽 이런 것들 확인하시면서 투자하시는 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렇게 갑자기 늦은 밤에 올리게 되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은 댓글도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LG생활건강 주주 여러분들, 제가 끝까지 주기적으로 영상을 좀 올릴 테니까 조금 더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